어, 뒤에 오토바이.
저희는 대만의 피씨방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유튜버.
버거집 진짜 많네. 새벽까지 하는 곳이.
어, 십 층. 큐타임.
찾았다. 십 층?
응.
맞네, 큐타임.
어, 큐타임 좋네.
우와, 드디어 찾아왔다. 아까 길, 길 잃어가지고 어떤 이상한 바에도 도착했다가. 만화, 영화, 뭐, 그거 다 된다네. 어떻게 이용하는 거지? 어. 만화방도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이거 뭐, 게, 피씨방 맞아?
네, 맞아.
음,
담배는 안 되고, no drinking, 외부 음식 안 되고. 어, 저기 저런 식으로 이상한 사람들 많나 봐.
음, 이거 봐봐. 아, 여기 피씨 있다. 방, 오빠, 방으로 된 피씨랑 다양한 게 있어.
이걸로.
근데 밖에 view가, 밖에 view가 보이는 게 좋겠는데?
어, 어, 요, 요거.
응. 여기 자고 가는 사람도 많겠다.
그러네. 이게 비용이 밑에 좀 있, 뭐가 있... 한 시간 맞지? 아, 셰시 여기 주셨어 지금.
아, 근데 오빠 이거 방,
Private 아,
한 시간짜리 없나? One hour 있다.
어,
아, 그럼 여기 브이아이피 카드 말고 노멀로 해가지고
어, private room.
이거 칠십오? 한 사람당 칠십오. 이거 어때?
어, 그래.
한국말로 후불돼 있어.
아, 후불.
개, 떠날 때 계산해라.
아, check out and 어,
아, 明白了. 오케이.
谢谢.
음, 커버 해주시지? 아, 저기 뭐 음료 있다.
Thank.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공짜, 공짜. 免费. 음료 공짜. 대박. 어, 왠지 레몬인 것 같고, 그거 다 포도. 이거는 뭐지? 우롱, 우롱차. 아, 영어 있네. 녹차, 밀크티, 블랙티, 이건 커피. 어, 잠시 쓰지 말라 돼 있고. 와, 이거 만화책인가? 진짜 많고. 만화를 볼 수 있는 게 엄청 많고, 여기는 최신 잡지들. 잡지들 다 갖다 놨고, 여기 칸막이 피씨 다 있습니다. 방으로 돼 있는 피씨방이 다 있는데, 저희는 방으로 예약을 했고요.
여기도 이렇게 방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야경 한번. 흡연실인가?
어, 어, 흡연실인데.
어, 흡연실 야경이 good.
야경이
네. 와, 방 진, 방이 진짜 많다.
만화책이랑 여기 한번 쭉 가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룸도 있고.
와, 이거 여러 명이서 같이 게임하기 좋겠는데?
세 명이서, 어, 여기도 세 명이서 같이 할 수 있고.
<gasps> 와, 이것도, 와, 화면 큰 거랑
큐 십일. 여기, 여기 삼 인석에다가 이렇게 큰 대형 티비까지.
삼 인석이고. 이야, 진짜 다 같이 게임하기 좋다.
근데 단점이 이게 좌식이라고 해야 되나? 발도 앞으로 못 뻗고 좀 불편한 것 같고, 차라리 여기가 좋지.
아, 그러네. 앉아서. 어, 여기 혹시 우리 방이야?
아니야. 우리는 큐 십칠, 십사,
아, 근데 뷰, 밖에 볼 수 있어서 좋네. 근데 만화책이 진짜 많다. 어,
팔, 어? 십일.
우린 큐 십일이야. 그러니까 큐 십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또
와, 이건 무슨, 와.
여기 지금 안에 계신 거.
응, 응, 응. 일단 오빠, 음료, 우리 컵을 두고 와가지고.
어, 여기 그리고 또
어, 아, 은밀한 잡지까지.
이거 열면 큰일 난다.
어. 와.
여기는 뭐 창고 같은 거.
책이 진짜 많다, 만화책은.
여기도 한번. 음, 오, 특이하다.
음.
오, 여기 꽉 찼는데?
와.
아, 여기는 그냥 커플들이나 이렇게 프라이빗, 약간 그 뭐라고 해야지?
아.
멀티룸?
응, 아, 그, 그, 그 옛날에 그 우리 뭐지, 뭐라 불렀지?
약간 그런 공간, 어, 어, 어.
그 있잖아. 아, 우리 컵 있었는데?
그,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음료 많거든?
음.
그럼 밀크티 마실라고.
이렇게 맛, 맛보기.
헐.
음, 음.
깔짝깔짝 다 맛보려고?
이것도, 어, 블랙티.
이거 괜찮아? 밀크티?
밀크티가 그나마 지금까지다.
난 밀크티 마실라고. 방으로 찾아가 봅니다. 아, 큐가 저쪽이구나.
어, 여기도 한번 쭉 한번 봐볼까요? 아, 이런 식으로. 그치.
와, 오!
다시,
아니, 되게 시원하다, 에어컨이. 큐 십칠.
그, 큐삼. 오, 되게.
진짜 우리나라도 이러고 있으면 진짜 좋겠다.
어, 근데,
어, 여기야. 두루루루뚜.
오, 좋다.
러브, 러브하우스를 공개합니다.
딱 원하던. 아, 이제 가기 전에 여기도 한번 봐봐.
어, 옆방도 한번 봐볼까?
오, 요 끝방도 괜찮다.
어, 이렇고.
오, 이게. 이런 식으로.
아, 끝방도 괜찮네.
여기 지금 안에 계신데, 불 꺼, 불 끄신 거야.
좀, 자, 자는 사람도 많겠다, 여기서.
응.
아, 저렴하게 자기 좋지, 뭐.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왜 긴 머리카락이 있어?
아, 진짜?
어, 이거 모니터. 요거 삼성.
오붓하게 밀크티 가져왔습니다.
야,
모니터?
삼성 모니터.
어디?
이거 삼성.
아, 이 모니터는 삼성이고.
옆에 있는 건 그거 중국.
이거 처음 보는데? 콜린? 콜린. 어, 여기 뭐 있다.
신발 혹시 모르니까.
음식 주문도 가능하긴 한데 이건 주문 시간이 다 지나가지고 뭐 늦어도 열한 시 반 막 이 정도까지거든. 음식 주문 안 되고.
그래도 직원분 친절하시더라.
이거는 그니까. 오빠, 라면 주문 다 가능하거든.
어. 아, 모니터 높이를 높이는 건 불가능해.
응.
각도 회전은 가능한데.
아, 아, 여기 벤치 아래에 있다.
응. 근데 난 본체가 안 켜지네.
뭐 따로 뭐 해야 되나? 응, 신호 없음. 이거 뭐 어떡하냐? 갑자기 티비 나와?
뭐야? 어, 여기 있다.
아, 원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뭐 원인 거 같은데. 이거 뭐야? 그거 아니야? 출발 드림팀? 뭔, 어, 아, 아, 뭐 방 안에서 그거 먹나 봐.
어, 취두부 냄새나.
구린내 나는 거. 옆방에서 먹는 거 냄새 그대로 들어오네. 방 안에서 지금 취두부 먹냐고.
뭐, 대만 분들 취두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오!
힘들다.
고통스럽네. 오.
아니, 평범한 음식도 아니고 어떻게 저거를 옆에.
아, 근데 진짜 고통스럽다, 이거 냄새.
조금만 이따 나갈까? 견딜 수 있겠어? 이 냄새?
견뎌야지.
아, 지금 옆방에선 취두부 먹고 있고 내 컴퓨터는 되지도 않고 지금 컴퓨터 하나 가지고 지금 구경 좀 하려고요, 저는.
<laughs> 그러니까, 이, 인원수는 두 명도, 두 명분 냈는데,
난 그냥 옆에 앉아있는데 돈은 내네.
깍두기야, 나 진짜.
아휴, 깍두기 볶음밥 좋아해서 그래.
한운.
한국어 설정 좀. 그쵸?
안녕하세요. 오케이. 한글 설치 완료했고.
저걸.
아, 이거 아까 이거 스펙이 내가 불러줄게.
어, 스펙 좀 알려.
어, 취두부 저 사람 진짜 십육 기가, 램은 십육 기가고, 윈도우 텐 육십사 비트, 그 엔비디아 알티엑스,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 야, 좋은 거 써주네.
음.
그래픽카드 좋은 거 쓰고 있고, 램은 십육 기가고, 그리고 에프에이치디급 모니터 이십사 인치 하고, 피씨 생년월일이 거의 이천십사 년, 십삼 년, 십이 년 이때, 이때 요 피씨야. 그때 만든 조립식.
음.
어, 그 위생 안 좋은 데인데? 피부를 닿을 정도. 오케이. 네이버는 빠르게 들어가네.
내 컴퓨터는 안 되니까 일단 누워봤어. 졸리니까.
이십일 초 뒤에 모니터 꺼진다는 것 같은데?
아, 내 모니터 심지어 꺼진대. 내 모니터는 또 심지어 꺼집니다.
진짜 지금 마치 무슨 느낌이냐면, 어, 뭐야?
머리 아파. 안 되는, 어? 전체적으로 다 안 되나? 여기서만 안 되나?
아, 안 되네. 메이플 스토리도 안 되나? 서든어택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서든만 안 되네.
아, 왜지?
이러면 지렁이, 지렁이 키우기밖에 못하는데, 이거.
와, 이거 추억 돋네.
Your nickname.
코리안.
Korean guy.
헐. 우린 취두부 냄새 맡으면서 지렁이 게임하는 중. 괴롭, 진짜 괴롭다.
자석. 이렇게 가면 좀 빨라져.
응. 아니, 어떻게 간식으로 취두부 먹을 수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으.
와, 소리도 진짜 후루룩 쩝쩝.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먹지?
그니까.
마치 홍어 삭힌 냄새 한 이천 배는 더 역한 것 같아.
아, 홍어, 홍어가 더 맛있지.
아, 근데 이걸, 이걸 뭐 옛날에 방송에서 미션 같은 거 일 박 이 일에서 취두부 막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
일 박 이 일에 취두부가 나왔나?
이거 어떻게 먹지, 진짜? 네.
그니까. 대박.
아, 이게 블루팀, 레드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근데 쟤 먹, 먹을게.
아,
어, 뭐야? 왜 안 죽어? 내가 내 몸통으로, 어?
이런 경우 오빠가 죽는 거 아니야?
아니지? 지금 이거 서버렉인가? 원래 몸, 얼굴이 몸통에 닿으면 죽어야 되는데 쟤 나랑 같은 편인가 봐.
아,
아, 아.
아, 아, 진짜 옆, 옆방 진짜 가지가지 하는 게 지금 트름까지 했다.
진짜, 진짜.
취두부 먹고 와.
어, 국물도 야무지게 드시네. <laughs> 야물딱지시네.
야물딱 드시다, 진짜. 뭐 이렇게 또 많이 잘, 많이 드시는지.
아니, 근데, 오, 여기 메뉴에 취두부 메뉴 있나 한번 봐줄 수 있어?
아, 있으니까 먹는 거겠지?
어, 지금 요,
우린 지금 대만 피씨방에 와갖고 지렁이 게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모니터 하나는 뭐 제대로 켜지지도 않고 하나는 뭐 서든어택도 안 열려가지고 일단 지렁이 게임 하고 있고 좀 오래 진득하니 있으려 했는데 옆방에서 지금 하, 정말 냄새나는 음식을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드시고 계셔가지고 오래 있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취두부 냄새. 어, 좀, 오, 여기 야물딱지게 많다.
<laughs>
맛, 맛돌이. 오,
야미.
어, 좀 커졌지?
어.
어, 저, 저기다. 쟤 먹어볼게.
응.
넌 내 거.
오.
오케이. 이거 뭐지? 이거 온라인 게임인가?
타자 연습 같다?
음, 이건 어떤 게임이지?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멋있다. 벽 타는 거 봐.
아무거나 막 누르는 거 같네.
아니야, 처음 시작하기, 이어서 하기 그런 느낌이었어.
아,
이 게임 짬바가 있는데 이거 코리안
코리안 게임 짬바.
그냥 거절. 스킵하기, 맞지?
왼쪽이 거절이었던 것 같은데.
어, 어, 그래. 이야기 보기, 거절하기.
아,
아, 근데 그래픽 좋다. 아, 이거 지금 캐릭터 선택이야. 뭐, 검사.
아,
이거는 뭐, 궁사, 뭐, 음, 음양, 오행 이런 느낌이네.
응, 응.
나는 궁수를 좋아하니까 얘는 이제 음악으로 악당을 물리치는 친구고, 얘는 우산으로 애들 딱 봐도 우산으로 애들 때릴 때릴 기세네.
얘는 그냥 현, 현시, 수, 수먼.
<laughs> 여기서 이제 커스텀을 할 수 있는데
아, 이제 꾸미기야, 꾸미기.
여기 스타일.
오, 수염 멋있네.
오! 뭐라 하지? 어, 수염남.
응.
아, 기본으로 하고.
응. 아, 포즈도 만들 수 있어.
오, 이거 뭐야? 오, 오, 손하트 뭐야?
하트 뭐야?
오, 오, 와, 와, 진짜.
폭죽도 있어. 무슨. 응? 뭐야? 아, 아, 어, 얼굴도 만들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어, 머리를 묶냐?
나 묶는 게 예뻐, 푸는 게 예뻐. <laughs>
묶어야지. 깔끔하게. 응?
맨날 묶으라더만.
와, 진짜 디테일하다.
생기게 만드는 것 같다. 에?
아니야, 막상 보면 괜찮아.
더 이상해진 것 같잖아. 아니, 코가 길어졌잖아, 지금.
아유.
중앙부가 길어졌다고.
일단 모든 걸 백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어떨지. 백 퍼센트남이라고 <laughs> 닉네임 지어야지. 백 퍼센트남. 오케이, 됐어. 이 정도.
어, 옷 입히니까 티도 안 난다.
원래 그래서 모델들이 멋있는 거야.
아,
뭐야 이거?
지금 꾸민 그대로 이제 멋진 포즈 잡고 있어.
뭐야 이거? 와, 거의 영화인데 이 정도면?
잘 만드네, 게임.
응. 이게 스킵 같아.
어, 왼쪽에, 왼, 어, 왼쪽이 취소인데?
아, 아, 실수했네.
이런.
끝까지 보게 생겼네 이거. 뭐야 뭐야.
아, 근데, 어, 지금 게임 하고 있는 거야?
오오오, 대대대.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 가고 있어.
오,
야, 멋있다. 이거 봐.
풍경 죽이네. 이거 장가계 같다, 장가계.
야, 이거 돌들 봐.
중국 게임인가 봐. 응.
오, 이거 봐. 점프.
헐.
어, 오.
거기 갔다. 옥시부인전에서 천, 천, 천 개가 공연하던 것 같네.
천승, 천승이?
천, 천승인가.
이거 봐. 와, 잘 만들었다.
응.
이것도 이렇게, 어, 이거 집을 수 있어.
아, 이거 지금 먹어, 얼른 먹어.
방금 밥 먹었어.
아, 진짜?
손 여기 짚는 거 있거든?
좀 배고팠나 본데?
말을 걸어야 되는데, 일단 좀 주워 먹고, 주워 먹고.
배고프면 밥 좀 먹고. 어, 잘 먹네.
어, 방금 주워, 먹- 주워 먹었어.
잘 먹어. 신문도 한 번 봐주고.
신문도 봐.
<laughs>
쉐쉐.
사실, 가자. 봐봐, 이거 유명한 거잖아, 이 과자.
응.
그래도 신라면도 있네.
와. 아, 취두부 뭐지?
아, 그니까.
저 심원 시장 쪽으로 좀 가자, 번화가.
아니, 옥수수인데? 아, 석화 없다. 아, 아, 석화 없다. 헬로키티 편의점.
<laughs>
특종! 발견! 에이티엠기랑 화장실 표시 있으면 편의점에 있는 화장실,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거고 에이티엠기도 이용할 수 있다는 뜻인데, 와, 굉장히 특이한데, 여기? 아니, 되게 특이하다, 여기. 뭐,
응.
피규어도 팔고, 인형도 팔고.
화장실.
아, 화장실 저기 있구나. 아니, 편의점은 편의점인데, 전체적으로 엄청 분홍분홍하고. 이거 뭐야? 헬로. 분홍분홍 천장에도 헬로키티 그림. 귀여워. 신기하네. 여기가 헬로키티 샵이냐, 편의점이냐. 키링. 귀엽다. 아, 아, 디저트 맛있어 보인다.
아.
크레이프랑 뭐, 일본식 당고.
카발란? 여기 위스키도 파네. 야, 종류도 많다, 여기. 그린 라벨. 오, 새로!
어, 한국술도 있어.
어. 이렇게 생긴 술도 있고. 카다, 이거 두바이 쪽, 어, 이거 우리나라 거잖아.
아, 나 술이야. 아, 이게 왜 여기 있냐?
가나 초콜릿. 가나. 이제 화장실 갔다 올게.
응. 진짜 편의점 먹을 거 많아.